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크리스마스 연말 시즌이 다가왔어요. 왜 이렇게 빨라? 제 twerking 산타 보여드릴까요? 락커 트리도 있거든요. 자, 저의 twerking 산타와 락커 트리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다가오는 연말, 크리스마스 파티, 연말 모임, 뭐 크리스마스 데이트 등등 이제 약속들이 많이 생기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연말 룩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 스타일들로 좀 코디해봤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룩은 이 오프숄더 니트를 입어봤어요. 요즘 약간 요런 여기 부분이 이렇게 쭉 둘러져 있는 것 같은 요런 디자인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는데 이거 지그재그에서 만 팔천 원인가? 만 원대예요. 근데 이게 자꾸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접혀있는 거예요. 접어서 입는 건데 자꾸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내려줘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예쁘죠? 그 소매는 진짜 길어요. 소매도 트임이 있긴 한데 너무 길어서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예쁘다. 스커트는 이런 베이지색? 좀 브라운에 가까운 것 같긴 한데 이런 색 코듀로이로 된 스커트를 입었는데 원래 이걸 입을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원래 입을 게 아직 배송이 안 와가지고 이걸 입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렸을 때 좀 여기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예쁘죠? 제가 원래 갈색 계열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요즘 좋아지더라고요. 왜 이래? 아무튼 옷은 이렇게 입어주고, 어머 미안. 자, 그리고 여기에 요 가방을 들어줄 거예요. 짱 귀엽죠? 그리고 엄청 커. 완전 이런 복슬복슬 보들보들한 약간 삽살개 재질? 엔젤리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이게 좀 작은 버전이 있고 큰 버전이 있는데 저는 큰 사이즈로 골랐어요. 저는 또 보부상이기 때문에 전 무조건 아이패드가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어서 일단 무조건 들어가게 생겼죠? 엄청 엄청 넓어요. 주머니도 이렇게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에 앞에 요 로고 포인트까지.
따로 똑딱이 같은 거 없고 그냥 이렇게 덮어서 들고 다니는 가방이네요. 근데 색도 진짜 귀엽고 완전 뽀송뽀송하죠. 완전 겨울백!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옆에 딱 걸쳐주면 귀엽죠? 그 모델 컷 보니까 이렇게 숄더로도 매고 이렇게 크로스로도 매셨던데 어, 이렇게 해도 나름 귀여운데요? 근데 스트랩이 좀 짧긴 해요. 근데 겨울에는 아우터를 두껍게 입으니까 이렇게 크로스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이렇게 숄더로 걸치고 다니면 귀엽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만 해도 예쁘지만 저 이거 좀 쓰고 싶거든요. 요즘 이런 안경 좀 유행하잖아요. 와이투케이 무드로다가 한번 써볼게요. 어, 괜찮지 않아요? 괜찮은데? 또 크리스마스엔 빨간색인데 이걸로 이제 포인트 주는 거죠. 어때요? 저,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쓴 게 낫나요? 안 쓴 게 낫나요? 전 쓴 것 좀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의 의견은? 그리고 여기에 이 루루서울 부츠까지 신어줄 거예요. 신발까지 신은 모습. 자, 이번 룩은 루루서울의 풀 착장이에요. 치마랑 top이랑 신발까지. 이거는 제가 한 한 달? 한 달 반? 두 달? 정도 되게 예전에 미리 주문해놨던 거거든요. 보자마자 이건 진짜 연말룩이다 싶어가지고 미리 사놨던 건데 이런 버건디 컬러에 이런 뽀송뽀송한 느낌이고 그리고 이렇게 스팽글이라고 하나요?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게 달려있어요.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그리고 스카프 세트. 제가 또 스카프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치마는 이렇게 레이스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앞에가 셔링 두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요 끈을 쫙 줄여가지고 셔링을 잡아서 입는 스커트인데 이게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저는 일단 끝까지 올리긴 했는데 좀 덜 올려서 더 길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언밸런스하게 입어도 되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스커트예요. 이쪽은 이렇게 길게 떨어지고요. 예쁘죠? 되게 빈티지하면서 화려하고 우아한 안에 속치마가 있어서 일단 제가 누드톤 속옷을 입긴 했는데 안 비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허리가 좀 커가지고 자꾸 내려가네. 완전 파티룩 그 자체죠. 되게 화려해요.
다음 룩은 아이보리색 얇은 니트에다가 좀 꾸깃꾸깃하긴 한데 아무튼 이 니트에다가 겨울 자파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무음의 스카프를 매줬어요. 귀엽죠? 그리고 데님 스커트까지. 신발은 계속 루루서울 신발 신어주고 있어요. 치마가 좀 허리가 크긴 한데 저는 원래 하의는 그냥 안 흘러내리면 입는 편이라. 근데 여기에도 이 안경 쓰면 좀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어울리지 않아요? 너무 이 안경에 꽂혔나? 어울리죠? 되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다음 룩은 이 엘리오티의 니트 가디건을 일단 입어줬어요. 이게 이렇게 얇은 니트긴 한데 저는 어차피 집이니까 지금 그냥 이렇게 나시티에다가 입어줬는데 여러분들은 안에 폴라티 같은 거랑 같이 입어도 예쁘겠죠? 이렇게 얇은 니트에 조금 반짝반짝거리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보이나요? 이렇게 반짝반짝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가디건이고요. 그리고 저는 목이 허전해서 비비안 웨스트우드 목걸이 하나 해줬고 그리고 이런 캉캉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검스를 신어줬고요. 그리고 여기에 목이 좀 추워 보여서 스카프를 하나 해볼까 봐요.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그리고 여기에 가방은 이 아이당이라는 브랜드의 가방 들어줄 거예요. 귀엽죠? 여기에 하트 모양으로 퀼팅이 들어가 있고 앞에는 나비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서 저는 이걸로 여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자석이더라고요? 안에는 안감이 핑크색이네요. 귀엽게. 여기도 지퍼 달린 포켓 하나 있고 그리고 앞에도 지퍼 달린 포켓이 있어요. 작은 백팩이지만 수납력도 꽤 괜찮아 보여요. 요즘 요런 작은 백팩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요런 건 또 그냥 어깨 한쪽 어깨 이렇게, 이렇게 걸쳐서 들고 다녀도 되고 양쪽으로 맸을 때 요 허리쯤에 멈추게 이렇게 매줘도 귀엽죠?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레그 워머 신고 요 부츠까지 신어줄게요. 이렇게 레그 워머랑 어그부츠 같이 신어줬고요. 귀엽죠?
다음은 좀 시크한 무채색 룩을 한번 입어볼 건데 일단 요 기본 폴라티에 요런 치마를 입어줬어요. 이게 이것도 아까 그 가방 브랜드인 아이당이라는 브랜드 스커트인데 예쁘죠? 이게 좀 크롭이랑 입어야 더 예쁘긴 한데 아무튼 이거 진짜 자주 입고 있는 치마예요. 좀 거울이 더러운데 이해해주세요. 여기 이렇게 조여가지고 코르셋처럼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입을 수 있고 좀 짧은 기장이긴 한데 진짜 아예 속바지가 이렇게 붙어있어요. 그래서 진짜 자주 입고 있어요. 속바지를 따로 안 입어도 되고 보여도 원래 디자인이니까 이렇게 좀 나오게 입는 거거든요, 원래. 그리고 이 위에 이 leathery 무스탕을 입어줄 거예요. 좀 크롭한 기장이던데 예쁘더라고요. 목 다 올리진 않고 그냥 이렇게 카라를 접어줬어요. 무스탕이 진짜 하나만 입어도 되게 꾸민 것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완전 오늘 꾸민 느낌 주고 싶다 할 때 입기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그 아이당 백팩 다시 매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신발은 이 부츠 신을 거예요. 이 레이스업 부츠를 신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오래전에 산 거여가지고 정보를 모르겠어요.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 죄송해요. 자, 여기까지 제 취향 연말룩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취향에도 맞으셨나요? 그리고 요 연말룩들 위에 아우터를 무엇을 입느냐. 이 무스탕 빼고 그냥 롱패딩 입으세요. 추워. 롱패딩 입으세요. 뭐 물론 야외에서 뭐 데이트를 하시거나 약속 있으신 분들은 아우터까지 신경 써야겠지만 실내에서 뭐 파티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롱패딩 입으세요. 위에 추워요. 독감 유행한다니까 독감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